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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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미스터 리입니다. 하하. 오늘은 8월 8일인가? 예. 팔땡입니다. 팔땡. 팔땡 나오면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았어요. 옛날에 우리 땡놀이라고 하잖아요. 땡놀이. 땡놀이 해보셨죠? 유튜브 보던 게 나오네 갑자기. 땡놀이. 땡놀이 재밌었잖아요. 어떤 친구가 지나가려고 그래가지고 땡놀이에서 8땡 나오면은 뭐 이길 확률이 좀 있긴 하지만, 근데 8땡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았어요, 기분이. 3땡 나오거나 뭐 장땡이 최고죠. 근데 이제 38광땡이 나와버리면 끝장인 거잖아요, 그죠? 뭐 아무튼 8땡입니다. 8땡. 지금 이제 건너편에서 자다가 건너편이 보이시나요? 이야, 차들 엄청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저녁 시간에는 뭐 월마트처럼 저희가 뭐 관리하고 그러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다 대고 잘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현재 시각은 이제 2시 55분이고요. 1시 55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85번 사우스로 가야 되는데 아직 제가 지금 내비게이션을 안 틀어가지고. Thank you Love's! 오래간만에 Love's에서 자고 나가네요. 아침에 여기서 몬스터 에너지 2개 사면 하나 공짜여가지고 3개 샀고, 육포가 또 세일 하더라고요. 두 개 사면 하나 공짜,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육포도 2개 샀어요. 나중에 해 뜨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지런히 가야 돼요. 650마일? 650마일. 어제 590마일 운전했더라고요. 오늘은 650마일을 꼬박 후다닥 달려가야 됩니다. 열심히 배달을 마치자고요. 자, 저는 또 새벽 시간을 운전하면서 달리겠습니다. 해 뜰 때 돌아올게요. 미시시피강 건너자고요.
길 위를 달려 난 항상 혼자였어. 긴 밤의 고독 속에 숨을 죽였어. 바퀴 소리만이 친구가 돼줬고 별들만 내 이야기를 들어줬어. 이젠 덜 외로워. 구독자들이 있어. 댓글 속 따뜻함이 날 감싸줘. 구독과 좋아요는 내 힘이 돼. 이 길 위에 외로움도 녹아내려. 커피 한 잔과 외딴 주유소 불빛, 날 반겨주는 건 없었지 그때. 그러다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누군가 날 봐준다는 게 믿기지 않았네. 이젠 덜 외로워. 구독자들이 있어. 댓글 속 따뜻함이 날 감싸줘. 구독과 좋아요는 내 힘이 돼. 이 길 위에 외로움도 녹아내려. 화물차 창문 너머로 바라본 세상, 그곳에 당신들이 있다는 게 참 희망의 불빛처럼 나를 비춰줘. 혼자가 아니란 걸 알게 해줘. 이젠 덜 외로워. 구독자들이 있어. 댓글 속 따뜻함이 날 감싸줘. 구독과 좋아요는 내 힘이 돼. 이 길 위에 외로움도 녹아내려. 녹아내려. 녹아내려.
Longing for something greater than this, and I'm ripe with anticipation. Yeah, I have a good feeling, staring at the starry ceiling, a dream in my heart. Yeah, this is just the start. My suitcase is packed and I'm wheeling. I'm on the move, out into the great wide open. Look out, world, here I come. Hoist up my sails and ride the wind. Climb to the top of a mountain, fly round the world over oceans, scrape out a living just for this feeling, alive and well, and I'm breathing. I'm on the move, out into the great wide open. Look out, world, here I come. Hoist up my sails and ride the wind. I'm on the move, out into the great wide open. Look out, world, here I come. Hoist up my sails and ride the wind. Look out, world, here I come. Hoist up my sails and ride the wind.
네, 드디어 동네에 거의 다 왔습니다. 비가 엄청 와가지고 제가 일을 멈췄습니다. 어휴, 비 오는 거 좀 보세요. 비 오는 거 좀 보세요. 비 오는 거 보이시죠? 어휴, 옷 좀 갈아입어야 돼요. 어휴, 시원하게 오네요. 소나기. 금방 다 젖었어요.
어휴, 옷 좀 갈아입고. 아이고, 잠깐 쉬는 거죠 뭐. 비가 오면 잠깐 쉬면 돼요. 괜히 옷 하나만 버렸네요. 새 티셔츠로 갈아입고. 네, 10시 20분이에요. 이제 일이 끝났네요. 어휴, 이제 일이 끝났습니다. 어휴, 여기가 턱이 높아가지고. 버지니아 비치에서 이삿짐 실어온 게 일하는 친구들이 그 침대 그거 나무로 받침대가 있거든요. 침대 나무 받침대에 들어가는 조그만 나무 부속들이 없어져 가지고 그것 때문에 한참 고생하다가 홈디포 가서 사다가 나무 잘라 가지고 만들어 주느라고 오래 걸렸습니다. 아유, 영상 찍을 여유도 없었어요. 일하는 친구들도 가고, 일하는 친구들이 착해가지고 아무 불평 없이 그냥 끝까지 잘 도와주고 갔습니다. 버지니아에 내일 그 헬퍼 대장한테 전화해가지고 좀 뭐라고 한 소리 해야 돼요. 아주 그냥 간단한 기본적인 일인 건데 그것 때문에 일하는 친구 차 타고 갔다 오면서 기름값하고 하라고 50불씩이나 더 주고 시간 더 걸리고 손해가 막심하죠. 별거 아닌 거 가지고. 그쪽에 버지니아에서 일하는 친구들도 착해가지고 그냥 제가 같이 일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계속 잦은 실수가 있으면 일로 가는 건데 길이 꼭 일로 안 가는 것처럼 생겨가지고 길이 너무 좁아요 여기가. 그리고 이제 같이 일하던 일로 가면 안 되는 건가? 어이씨, 가도 되는 걸로 나온 거죠? 어휴, 길이 좌회전 직진 요 표시밖에 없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이거 가는 거 맞아?
중앙선이 있긴 있는 거죠. 아무튼 일이 늦게 끝났습니다. 아유, 내일 또 엘파소를 향해서 출발해서 가야 되는데 강행군이네요. 강행군. 일단은 truck stop에 돌아가서 샤워 좀 하고 휴식을 취한 다음에 좀 생각해 보자고요. 이 동네가, 여기가 도시 이름이 Vidor 그래가지고 바이도거든요. 바이도, 바이도어. 여기가 유명한 아주 그냥 악명 높은 인종차별 도시였었대요. 지금도 뭐 마찬가지래요. 그래서 일하는 친구가 <laughs> 9시 이후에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 밤 9시 이후에는 그러는 거예요. 막 30년 전에는 흑인 친구, 흑인을 그냥 막 차에 매달고 막 다닐 정도로 아주 여기가 그런 도시였다고 하네요. 지금도 마찬가지래요. 여기가 완전 남부잖아요. 남부 도시. 그 프랑스 루이지애나하고 여기가 거의 붙어 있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흑인분들이 많이 사시나 여기에? 예, 운전도 막 하네요 저렇게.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로드 레인저 그 도시 truck stop도 조심해야 되나? 가서? 괜히 쫄리더라고요. 그 얘기 들으니까. 이런 데 가서 저 식당에 가서 뭐 밥 먹다가 얻어 터지겠어요. 근데 그 친구가 그렇게 말을 하는데 지금은 조금 세상이 많이 변했잖아요. 그래도 괜히 그런 말 들으면 겁나더라고요. 로드 레인저 한번 그 분위기 좀 한번 살펴봐야 되겠네요. 바비큐 pit.
네, 지금 여기 로드레인저에 와가지고 무게 달고 기름 넣고 샤워하러 가려고 하는데 샤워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더라? 샤워를 해야 되는데 들어가서 물어봐야 되나? 자, 깨끗해요, 로드레인저가. 가만 있어봐, 샤워하는 거를. 아, 여기는 어플리케이션으로, 저거 로드레인저에서 샤워한 적이 없었나요? 이렇게 여기 키를 주네. 처음인가요? 로드레인저 샤워하는 게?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처음 하는구나, 샤워를. 넘버 3. 이렇게 키로 하고 해야 되면은 어플리케이션으로 할 수가 없죠. 그쵸? 들어가서 보자고요. 오, 깨끗하네. 샤워 시설이 엄청나게 넓네. 샤워장이. 오, 캔기도 있네. 캔기도 있어. 오, 샤워기도 좋은데? 옷 벗을 때도 많고. 깨끗. 여기서 하자. 슬랩바 갖고 다녀요, 항상 슬랩바. 전화기 빼. 옷 벗을 수가 없죠, 지금. 자, 샤워하고 나가겠습니다. 샤워가 끝났습니다. 무슨 신제품이 나왔나 한번 보는 거예요. 아, 이거 하나 사야 되는데. 좋은 거를 하나 사야 되겠어요, 이게. 이건 다 USB고, 이거 말고 C 차저로 된 거를 사야 되는데. 다 그거네. C 차저.
두 개짜리다 이게. C타입하고 되어 있는 거 사야 되는데 꽤 비싸네. 17불 99? 이것도 좋다. 이건 돼지코. 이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로드레인저는 좀 truck stop이 한가해서 좋아요. 지금 시간이 11시 40분이네요. 11시 40분. 8월 8일 금요일 11시 40분입니다. 자, 들어가서 자자고요. Truck stop이 한가하죠? 네. 한가합니다. 다들 엔진을 시동을 켜고 자가지고 저는 시동 끄고 자거든요. 반대로. 그래서 반대로 해서 자는 게 편해요. 좀 자다가 조금 더우면은 APU 한 번씩 돌리고 그래요. 들어가겠습니다. 내일 그냥 새벽에 일어나는 대로 그래도 한 4시? 4시 전에는 출발해야죠. 벌레들이 꼭 사람이 오면은 사람하고 이렇게 따라 들어가려고 그러더라고요. 차 안으로. 좀 기다려야 돼요. 이 벌레들이. 비켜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들어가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See you tomorrow.